안녕하세요. PinkBugLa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온라인에서 기본적으로 KiCad에서 제공되지 않는 부품 그리고 footprint들이 없을 때에 온라인에서 가져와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igi-Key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Digi-Key라고 하는 곳은 주로 전자회로와 관련된 부품들을 판매를 하는 곳인데 해외 사이트이지만 국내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많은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Digi-Key 사이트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아무 부품이나 찾아서 KiCad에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칩들 같은 경우, 이제 아이씨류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가 대부분 KiCad에서 제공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정을 해서 쓰면 되는데, 커넥터 같은 경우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이게 특이한 것들이 많아서 커넥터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중에 블레이드형 전력 커넥터, 블레이드형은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기 조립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우징도 있고, 네, 이렇게 실장 타입이 있습니다. 음, 이 Digi-Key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필터링을 해가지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없는 부품 그리고 필요한 부품을 찾기에도 비교적 쉽게 여러 회사의 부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부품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규격서를 한번 봐줄게요. 네, 이렇게 생긴 거고, 어, 보통 footprint가 없으면 투디 도면을 통해서, 네, 여기는 투디 도면이 지금 안 보이는데 조금 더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라는 데서 만든 커넥터인데 한번 이쪽 회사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자료들 중에 네, 프로덕트 드로잉, 이 도면이 제공이 되는데 이 피디에프 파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recommend 피씨비 해서 이 피씨비 도면에 footprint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라 라고 보통 이 권장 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비 footprint가 없을 때는 이것을 보고 만들기 때문에 도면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복잡하게 이런 거 만들지 않고 우선 잘 만들어져 있는 footprint를 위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Digi-Key 사이트 혹은 T 사이트에도 존재할 텐데 Digi-Key 사이트 기준으로 한번 보면 이 이디에이 캐드 모델이 있습니다. 이디에이가 이제 전자 캐드이기 때문에 이 모델을 클릭을 해주면 네, 이렇게 울트라 라이브러리안이나 스냅매직 이런 곳에서 보통 제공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기호, 심볼이죠. 저희 회로도 심볼, 그리고 footprint, 쓰리디 모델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형식 선택에 들어가서 네, 쓰리디 캐드는 우리가 스텝 파일이라고 하는 그 형식을 다운받을 거고요. 투디 모델, 즉 회로도에 쓸 모델들이죠. 보면은 KiCad가 있고 버전별로 있습니다. KiCad 육 또는 그 이후 버전 이걸로 다운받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를 하면 아, 이게 횟수 제한이 좀 있네요. 추가적으로 다운받고 싶으면 로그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네, 다운로드 받았는데 이렇게 두 개의 zip 파일이 받아졌네요. 각각 압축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압축을 풀면 하나의 파일에는 스텝 파일, 그리고 KiCad와 관련된 파일들이 있고 두 번째 파일에는 스텝 파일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쓰리디 모델도 다운받고 캐드 모델도 다운을 받았는데 캐드 모델 안에는 이미 이 스텝 파일이 들어있네요. 이런 경우도 있고 이 쓰리디 파일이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확인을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심볼과 footprint를 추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에 심볼 편집기와 footprint 편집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심볼을 추가하거나 편집을 해주고 footprint를 추가하거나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심볼 편집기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볼 편집기를 열면 왼쪽에 라이브러리가 나오는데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우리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에 보면 이렇게 종류별로 나와 있는데 우리는 파일, 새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테이블에 추가가 나오는데 전역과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어, 프로젝트는 이 해당 프로젝트에서만 사용하는 라이브러리고 전역 라이브러리는 이 KiCad 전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체적인 전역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전역 라이브러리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드는데 라이브러리는 확장자가 KiCad underbar 에스와이엠입니다. 주로 사용하시는 곳에 넣어주도록 합니다. 저는 라이브러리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핑크버그 underbar lib 이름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우리가 만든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되고 현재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에 가져오기 심볼을 눌러서 아까 전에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었던 폴더로 가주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KiCad underbar 에스와이엠이라는 형식이 있습니다. 이것을 열기를 하면 네, 이렇게 부품이 하나 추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봤던 이 부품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심벌에 대한 편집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아무 곳이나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라이브러리 심벌 속성이 나오는데 여기에 footprint가 존재를 하는데 현재 footprint는 없기 때문에 footprint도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이 필드에는 우리가 추가하고 싶은 것들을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별표가 되어 있는 거는 아직 저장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PinkBugLab 라이브러리, 우리가 만든 라이브러리 안에 이 일육일이팔구팔 다시 일이라고 하는 커넥터 부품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풋프린트 편집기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에 라이브러리가 쭉 나오는데 이쪽에도 새 라이브러리를 추가해서 전역 라이브러리를 똑같은 라이브러리 폴더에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버그 라이브러리, 이름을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footprint 라이브러리는 프리티라고 하는 확장자로 되어 있습니다. 저장을 하고 그러면 이렇게 PinkBugLab 라이브러리가 생기고 이 라이브러리를 누르 선택한 상태에서 똑같이 파일, 가져오기, footprint 다운로드 받았던 폴더로 가서 KiCad underbar mod라고 하는 확장자를 열어줍니다. 우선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저장을 해주면 footprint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나오고 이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어느 라이브러리에 저장을 할지. 핑크버그라고 쳤으니까, 그리고 이름은 footprint 이름은 이렇게 티이의 제품명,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PinkBugLab 라이브러리 밑에 footprint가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footprint를 불러왔으면 확인을 한번 해주시는 습관을 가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잘 맞춰놓고 측정 도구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창이 좁을 땐 라이브러리 트리를 잠깐 없애고 속성을 통해 각각의 핀들 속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택 필터에서는 패드, 먼저 패드에 대해서 각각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패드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footprint를 작성할 때는 부품의 센터와 센터 기준입니다. 네, 여기 센터, 그리고 여기 센터 이렇게. 네, 보통은 이렇게 정 가운데를 원점으로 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핀을 클릭을 해봤을 때 위치는 영 콤마 영이 됩니다. 네, 도면을 보게 되면 센터에 있는 핀과 이쪽 핀과 양쪽에 지금 삼 핀 양쪽으로 열이 있는데 각각의 차이는 이쪽이죠. 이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도구를 통해서 이쪽에서 이 밀리미터, 그리고 이쪽도 이 밀리미터 잘 맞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핀을 선택했을 때도 X 위치가 이 밀리미터, 왼쪽 핀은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에 정확히 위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딥 타입의 구멍에 이 through hole 타입의 패드를 하나 더블 클릭해 보면 직경이 일 점 사팔입니다. 이 직경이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가 일 점 사팔, 그리고 이 홀의 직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직경이 영 점 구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 홀의 직경은 영 점 팔 정도를 권장하고 외곽 패드, 외곽 패드는 일 점 사라고 되어 있어서 일 점 사보다 조금 크고 영 점 팔보다 조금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센터에 있는 핀 위아래의 패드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패드와 패드 사이는 똑같이 이 밀리미터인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바로 이렇게 눌러보면 엑스 영, 마이너스 이, 네, 플러스 이, 여기도 이, 엑스 영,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이 밀리미터씩 간격이 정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드의 크기를 보면 이렇게 영 점 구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그리고 지금 이 끝에서 이쪽 끝까지 오 점 사 밀리미터, 그리고 이쪽 패드 위에 패드 중간부터 아래 패드의 중간까지가 삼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네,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사에서 삼 점 팔 네, 빼면은 네, 일 점 육, 즉 이쪽과 이쪽이 일 점 육 밀리미터가 되니까 전체 패드 길이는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는 일 점 육, 네, 패드 사이즈의 Y는 일 점 팔, 네, 조금 더 긴, 길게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X 사이즈는 영 점 구입니다. 네, 영 점 구 정확하게 되어 있네요, 이건. 그리고 패드의 위치, 패드가 약간 크게 그려져 있다 보니까 이 센터와 센터 기준으로 약간씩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즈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점 팔 밀리미터 먼저 패드 센터부터 센터까지 삼 점 팔 밀리미터이고 패드의 끝에서부터 끝까지 오 점 사 밀리미터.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겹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 부분은 수정을 해줘도 되는데 이게 어차피 커넥터다 보니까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져 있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쇼트가 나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하늘 색깔 이 부분은 지금 패드 유형은 non 피티에이치 mechanical pad입니다. 그 기구 고정 홀이죠. 이 부품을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홀이 이쪽과 이쪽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의입니다. 구멍을 딱 맞춰서 가이드대로 꽂아줘야 접점이 잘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은 영 점 칠오, 여기도 영 점 칠오겠죠. 이 구멍 드릴 홀을 확인해 보면 영 점 팔삼입니다. 홀이. 그리고 패드 없기 때문에 똑같이 영 점 팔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위치는 센터 기준입니다. 그래서 삼 점 팔이니까 나누기 여기 영이니까 일 점 구, 일 점 구 이렇게겠죠. Y가 마이너스 일 점 구, 일 점 구, Y 그리고 X는 이 점 구오인데 엠피티에이치 기구 홀의 이 끝과 끝이 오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 이 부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과 이쪽 보면 X를 보면 오 점 구 잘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져온 footprint와 확인을 해봤는데 잘 맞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결합이 됐을 때 전체 부품의 크기는 육 점 오가 되고 다리 제외하고 사 점 사입니다. 이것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 끝에서 끝까지 칠 밀리미터, 칠 점 이삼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모든 항목 체크하고 이 부분을 보면 네, layer가 F front courtyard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 안쪽에는 부품 영역이다 라고 표시를 해주고 design rule 체크를 할 때 이 영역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warning이나 오류를 띄워줄 수 있게끔 이 courtyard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엠디 부품이기 때문에 F courtyard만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front 쪽의 부분을 전부 다 제거를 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ront paste layer인데 이 paste laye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에스엠티 공정을 위해서 이렇게 스텐실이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그래서 에스엠티 스텐실이라고 하는데 금속판 위에 얇은 판에 구멍을 뚫어 놓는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 부품들의 위치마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구멍을 뚫는 곳이 바로 이 paste layer에 색칠된 부분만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렇게 한 후에 이 위에 피씨비 위에 스텐실을 놓고 크림 납으로 쭉 발라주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오븐에 흘러주게 되면 부품을 장착 후에 납이 녹으면서 보드 위에 납땜이 되게 되는 거죠. 네, 실크 스크린은 아실 거고 front mask. Front mask 같은 경우에는 지금 paste보다 조금 더 이 보라 색깔 영역인데 조금 더 넓게 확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패드의 속성을 보면 공간거리, 네, 여기 보면 solder mask 확장이 영 점 일 정도 밀리미터로 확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납이 이 부분까지 묻는 거고 mask layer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들은 전부 다 녹색의 이 solder resist가 쭉 발라지게 되는데 이 마스크된 부분은 안쪽은 칠하지 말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패드보다 조금 더 넓은 게 이 안쪽까지 침범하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작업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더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solder resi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더 확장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패드를 정의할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solder mask가 확장이 되어서 살짝 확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ip 타입 같은 이 through hole 타입의 패드도 보면 through-hole 타입이기 때문에 paste, stencil이 필요가 없죠. 이거는 직접 땜을 하기 때문에 수작업이나 dipping으로 땜을 하기 때문에 네, through-hole 타입 같은 경우는 후면도 존재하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구멍이 뚫리고 네, paste, paste 영역은 이렇게 through-hole 타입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 layer가 올라가고 그 위에 마스크 영역을 제외한 곳에 solder resist가 칠해지게 되는 네, 그런 거죠. 그리고 bottom 부분도, bottom 후면 부분도 보게 되면 후면도 보드 원판 위에 paste layer는 아예 없고 구리 영역이 올라가고 구리 패드죠 이게. 그리고 이 구리 패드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solder resist로 덮어야 되기 때문에 초록색 물질로 이 부분을, 이 안쪽 초록색 이 부분을 제외하고 덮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Layer가 헷갈릴 수가 있어서 개념을 잘 익혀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KiCad에 보면 F, front fab, bottom fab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조립체 부분들의 영역을 뜻합니다. 이 부분이 되는데 이 부분이 우리가 아까 전에 쟀던 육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사 점 사 밀리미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다 제거해서 제가 기구적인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실크 스크린도 제거해보면 이렇게 front fab layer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조립체 부분이 이 안에 있다라고 알려주는데 어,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대략 육 점 오, 육 점 오 그리고 세로는 사 점 사, 어, 똑같이 사 점 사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진짜 조립체 영역, 부품이 이 부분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표시해주는 layer입니다. 이 부분을 표시 안 하기도 하는데 KiCad의 에프엠대로, 정석대로라면 이 부분을 layer를 채워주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실크 스크린도 이렇게 패드가 있기 때문에 실크 스크린이 중간에 끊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조립체 부분에 바로 안 하고 실크 스크린 layer를 클릭해서 이렇게 그리드를 좀 줄여서 영 점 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아 여기 일 번 핀 위치가 있네요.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 반지름을 뭐 영 점 이 정도로 하고 뭐 채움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move, 좀 대충 그린 건데 약간 그리드 더 줄이거나 이거 올려서 더 위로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품이 여기 올라가고 이 위에 실크 스크린이 있게 되죠. 자, 그리고 우리가 라이브러리 창을 다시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표가 되어 있으니까 저장을 한번 눌러주고요. 그 후에 작업 영역에 아무 곳이나 더블 클릭하거나 혹은 위에 footprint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footprint 속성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쓰리디 모델에 대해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우리가 받아놨던 스텝 파일, 쓰리디 파일이라 그랬죠. 이거를 다운로드 폴더가 아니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 폴더 안에 별도로 쓰리디 모델이라고 폴더를 만들어주고 이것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모델을 이쪽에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파일에 들어가서 불러와도 됩니다. 쓰리디 모델이라는 폴더에 넣어놨죠. 눌러주고 열기. 자, 그러면 우리가 그려놓은 footprint 위에 쓰리디 모델이 잘 불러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방향이 로테이션을 시켜야 되겠죠. 방향을. 그래서 회전 X축으로 구십 도 회전. 이렇게 잘 맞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방금처럼 회전이 안 맞다든가 offset이 안 맞다든가 약간 위로 쳐져 있을 수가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약간 수정한 부분, 이 부분이 수정한 부분인데 이 점도 일 번 핀의 위치도 크게 해놓은 부분 잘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번
이 쓰리디 모델이라는 폴더에
모아줄 건데 항상 여기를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경로 구성을 통해서 새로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KiCad 여러분들 임의의 이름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핑크버그 쓰리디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해당 위치를 찾아줍니다. 우리 라이브러리 안에 쓰리디 모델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경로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 다시 이렇게 하면 다시 지정하면 이렇게 경로가 짧아졌죠. 이렇게 확인. 그 다음에 별표 있으니까 다시 저장을 눌러주면 저장이 되게 됩니다. 심볼 편집기로 다시 가서 속성 그리고 footprint를 지정을 해줍니다. 우리가 라이브러리 이름을 써도 되고 이 직접 해당 부품 이름을 쓰셔도 됩니다. 해당 부품을 누르고 확인. 그러면 PinkBugLab, 핑크버그 라이브러리 안에 예, 이 footprint를 사용하겠다. 확인. 그 다음에 별표 있으니까 저장. 이렇게 해주고 회로도 편집기에서 다시 A를 눌러서 심볼 편집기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아까 부품 이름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footprint도 잘 나오죠. 자, 확인. 심벌에서도 심벌은 별도로 수정하지 않았지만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핀이 아까 전에 패드가 우리가 위에 이렇게 세 개씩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일 번이 이렇게 세 개 연결되어 있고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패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다 연결을 하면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하고 브이씨씨 하나 복사해주고, 자, 이렇게 하고 저장 한번 해주고 제가 피씨비 편집기를 한번 들어가서 잘 불러와지는지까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비 편집기에서 컨트롤 B를 통해서 어, 푸어 부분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영역을 비워주기, 컨트롤 B, 회로도에서 피씨비 업데이트, 네, 업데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추가한 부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 비알을 좀 없애주고 여기 잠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쓰리디 뷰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처럼 우리가 지정한 쓰리디 파일이 잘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바닥에 가이드 홀과 through hole도 잘 지정이 되고요. 가이드 홀 같은 경우엔 엠피티에이치였으니까 중간 패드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없는 부품을 온라인에서 받아서 추가하는 과정에 대해서 봤는데요. 앞으로도 KiCad에 유용한 내용이 있으면 업로드를 하도록 할 테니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inkBugLab이었습니다.